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십이월 일일 아, 이번 달도 이제 달력이 한 장밖에 안 남았네요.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주식시장이 전강후약 쪽으로 봐야겠죠. 에, 오른 거는 다 떨어졌다, 그죠? 지수적인 측면에서. 자, 어찌됐든 어, 이번 달 한 달 또 잘 마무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어, 이 의외로 지수 하락이 좀 컸던 부분은 여러 가지가 이, 이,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만은 오미크론이 한 칠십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어, 펀드, 어, 펀드 매니저들의 이제 운용 마감이 예, 어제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또 어제였기 때문에 어, 대체적인 분위기는 예, 안 좋았다. 근데 요번 달은 통상적으로 어, 상당히 좋은 어, 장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동시호가 상황입니다. 여덟 시 오십 분 삼십구 포인트 선 진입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일월 효과를 기대하는 부분하고요.
간만에 미국 증시는 밀리기는 했는데요.
어, 앞서 말씀을 드린 어, 펀드 운용사들이 어, 펀드에 대한 평가가 저번 달 이제 어제로 어, 마감이 되었다 이러면은 어, 새롭게 이제 어, 편입을 또 하고 구상을 하는 시기가 십이월 달이기 때문에 어, 중대형주들의 어, 이 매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점이 십이월 달이다.
어느 정도 그래도 동시호가에 진행되는 선물 쪽에서 미국의 선물시장의 영향력을 많이 받습니다. 현재 미국 선물은 하락권으로의 움직임이 나타나기는 있는데요. 과연 그 급변하고 있는 오미크론에 따라서 국내에서 코로나 확진 환자 수도 눈에 띄게 증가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소화해낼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양쪽 지수는 희비가 크게 좀 엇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십이월 달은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빨간불이 잘 안 거든요. 굉장히 빨리 나오는 파란불이었는데 결국엔 전부 다 오락가락 빨간불을 시작한 파란불로 가는 형태입니다.
어, 아울러 이제 코스피 지수 예상 체결 지수가 영 점 영팔 플러스 강보합 정도 수준이고요.
오장 시작해야지 좀 더 명확해지겠죠.
어, 코스닥이 영 점 오팔 마이너스로 출발할 예상인데 어, 전체적인 흐름은 아마 오장 강세 전약 후강 쪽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지수 전체적으로 굉장히 큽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 오르면서 오천팔백사십일 점 이공 포인트 정도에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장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들면 세 거래 만에 하락이 기록된 모습인데 게다가 연일 저점까지 소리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과연 지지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어, 일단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이 됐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 쪽 같은 경우는 플러스로 전환이 되어 있어서요. 우리 시장 어제 충분히 어, 영향을 받았다, 어, 반영이 되었다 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은 오늘 우리 시장은 어, 선물, 어, 나스닥 선물의 영향력 이 부분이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미증시 쪽에서는 그 자연적인 하락으로 출발하긴 했네요. 아무래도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국의 선물시장에서 힘주는 시장이기 때문이고요. 오늘장에서 코스닥 영 점 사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구백칠십오 포인트 정도 선에 서 있습니다.
자, 어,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유럽의 에, 아홉 군데에서 연내 수출 어, 진행을 한다.
다음은 종목별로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종목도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을 것 같기는 해요.
미 머크사는 예, 에프디에이의 코로나 치료제 긴급 사용 권고를 받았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하락장 우세에 대한 시선도 좀 많고요. 어제보다는 좀 빠진 종목이 많습니다. 한 오십 개, 칠백 개 이 정도는 상승주로 참여하고 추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조금 뜰 걸로 이렇게 보이네요.
음, 오미크론과 관련된 그 여파가 시장에도 고스란히 좀 묻어나는 상황이고요.
어, 상당히 좀 강하게 떠야 되는데 테마이기 때문에 어, 실적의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급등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미 중증 환자가 칠백 명 정도까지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메디아나가 십 퍼센트 정도의 것인가를 기대하는 상황입니다.
자, 나이지리아 방문한 인천 부부가 오미크론 변이 의심이 든다. 아, 검사 중이고, 어, 이 부부께서는 아마 이제 검사 결과가 어, 오늘 오후에 예, 발표가 될 것으로 어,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메디아나, 메가스터디 조금 전 제가 또 상승세로 좀 상황이고요. 대체적으로 이런 종목군들 어제장에서 숨을 보신 분도 비슷합니다. 아홉 꼬리 두 개 반 양봉 뭐 이 정도의 수준으로 장이 전체적으로 빠른 양호합을 보여주는 상황인데 메가이어 같은 경우는 아랫꼬리를 달았던 양봉 어제 올랐잖아요.
어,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어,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음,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이 이제 미코바이오메드하고 에스디 바이오센서 어, 이런 쪽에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어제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밀렸는데 오늘 장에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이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추가할 예상입니다.
예.
그리고 종목수주 쪽으로는 미코바이오메드 이 종목이 어제도 십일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여기에 이제 그, 어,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늘장 십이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몇몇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 그렇다고 일제히 오름세는 아니라서요.
어, 그, 저기, 저, 미코, 어, 그, 그, 뭐, 뭐죠?
계속해서 시장 상황을 들여다보면서 어떤 움직임이 나타날지 관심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오미크론을, 어, 구별할 수 있는, 어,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다음으로는 개별 뉴스가 아니고 오름세에 관심이 갈 만한 종목인데 싸이월드 큐어백 기억해 보셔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좀, 어, 감안을 하셔가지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천주 가운데서 엔에이치엔 벅스도 이와 관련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한글과 컴퓨터그룹도 같이 합니다. 이렇게 메가이어도 함께하는 이 싸이월드, 조만간 이제 싸이월드 문을 열 예정이고요.
어, 오늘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가, 어, 십일 퍼센트 급등, 에스디바이오센서도 같이 보시고요.
음, 여기에 싸이월드 소프 미궁을 소유해서 인프로 매직이 최대 주주로 진입을 했습니다.
여타 다리, 다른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시젠이라든가 시스웍, 나노엔텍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고요.
오늘장에서 겹상승세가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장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와 관련된 종목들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미크론 확진자 증가세에 영국은 마스크를 다시 쓴답니다. 마스크주들도 다시 한번, 어, 주목을 좀 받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밖에도 개별적인 뉴스도 있는 종목들이 오늘장의 상승 움직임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마켓컬리는 이천오백억 프리 아이피오 성공했다는 소식, 몸값이 삼조 칠천오백억 껑충이다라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애플 흐름이 좋았다. 개별적인 포인트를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얼씨에서도 오늘장 사 퍼센트 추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마켓컬리 관련주는 뭐 흥국 에프앤비, 케이씨피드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마이데이터 관련주 그리고 원전 관련주, 예, 대선 공약, 어, 불을 지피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아파트에서 이 증권가에서 목표가 삼 원 제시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신고가가 칠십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오늘 장외가가 경신할 수 있을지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쓸 수 있을지 관심 쏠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하루 멀다 하고, 어, 뉴스가 계속 나온다, 그죠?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도 사 퍼센트나 올랐고 오늘 장초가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더 오를 걸로 보이는데요.
어, 바이오 관련주 다시, 어, 이, 어, 오미크론 때문에 또 적용이 되는지 어서 오시고요.
삼십이만 팔천 원 정도 선에서 출발 라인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밖에도 비에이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더 오름세 나타낼 것으로 보이고요.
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그리고 우주 관련주 그리고 풍력 관련주 이런 쪽으로 아, 관심 있게 좀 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애플 종목군들이 오늘 흐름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구성장주 많이 쏠려서 많은데 방법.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장이 시작이 되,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이고요. 자, 어제 뭐, 어, 장막판에 급등, 어, 급락을 했던, 어, 종목들이 천지다, 그죠? 자, 이제는 좀 올라올 시점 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어, 바로 미코바이오메드.
십이월 일 수요일 국내 증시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달력은 십이월 한 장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 올 한 해 동안에 상당히 좀 많이 힘드셨을 것이 새삼스럽게 느껴지는 게요. 연봉이 거의 뭐 오른 것도 없이 왔다 갔다 뭐 이런 움직임에다가 작년에 보셨다시피 올 동안에 뭐 손해를 보시거나 이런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고 연말이 추운데 가장 그렇습니다.
자, 역시, 어, 미코바이오메드 팔 점 오육 플러스고요. 어, 이거 안 올려드렸네요. 아, 잠깐만요. 자, 엠피 가지고 계신 분 칠 번 눌러주시고,
게다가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서 국내 증권가에서 음, 내년도에 코스피 전망을 좀 하향 조정하는 곳들도 생겨나고 있거든요. 게다가 올해 십이월에 전망 라인도 코스피 밴드 하단에 이천칠백 대 정상 정도로 보고 그래서 하방으로 좀 더 열려 있다는 점, 그리고 위쪽으로도 한 특히나 신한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상단은 삼천까지밖에 안 보거든요.
예. 오케이. 엠피가 오늘도 좀 강세다, 그죠? 예. 십이월 공일일.
삼천 넘어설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는 보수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시장을 냉정하게 현상은 인정을 할 것은 하고 여기에 따른 또 현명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오늘장 어떻게 출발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오늘 압축 삼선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마음의 준비를 해서 그런지 현재 반등 움직임이 상당히 좀 반갑습니다. 음, 미국의 야간 선물 분위기를 따라가며 간밤에 미증시 밀린 것은 우리 증시는 잃어버리고 선반영을 못하니까 지금 뚜렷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십이 퍼센트. 뭐 하세요? 비에이치 그리고 엠피
하지만 어제도 장장후 약이었으니까 오늘은 또 반등 넘어설 수 있을지 현재 상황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뭐 엑세스바이오라든가 여기는 빠진다, 그죠?
현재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디 바이오센서 이것도 빠지고요. 휴마시스 쪽은 좀 올라오고, 일단 미코하고 미코바이오, 미코 대주주니까 미코바이오메드 올라간 거 당연히 올라오죠.
이천팔백육십일 점 삼육 포인트 기록하면서 칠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 뚜렷하게 나타내고 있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이천팔백육십 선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같이 움직일 것 같아요. 예, 요거 미코하고, 아, 핵심을 잡아야겠죠.
어제 저점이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였고요.
예, 미코바이오메드 십육 퍼센트니까 요거 밑에 꼬리 한번 잡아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최고가가 이천팔백칠십사 포인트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연초 반등 되느냐 마느냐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좀 하방을 만들어내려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만 이천삼백 원. 예, 미코 만 이천삼백 원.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수익 매수.
코스닥도 반등 흐름 동참하고 있습니다. 동시호가 때는 더 밀리지 않을까 걱정이 됐었는데 본장 시작하니까 무사하게 고점 따라가고요.
오케이, thank you고요. 자, 제너코 어, 보이고 있고, 위지윅스 드디어 하고요.
영 점 육팔 퍼센트 오름세 나타내면서 지금 구십이 점 일칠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엠피가 다시 올라온다, 그죠?
칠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거고요.
엠피가 어, 사 점 오, 만 팔천이백오십 원.
음, 닷새 만에 반등에 성공하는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엠피가 어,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어, 일단 이만 원 돌파가 관건이다, 그죠?
선물 퓨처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등을 만들어내는 주체는 아마도 외국인인가 봅니다.
음, 오케이.
코스피, 코스닥, 선물까지 외국인이 나란히 사면서 출발하고 있는데 현재 코스피에서 외국인의 매수 규모는 삼백구십육억 원으로 그렇게 많습니다.
파라볼릭 이거 왜 있지? 네. 이렇게 하고, 자, 에스티팜 하고요. 예, 그리고 기업은행 올라오고, 카카오 게임즈가 나오고, 비트나인, 예, 카카오 비덴트, 어, 비에이치, 어, 비에이치, 엘지 이노텍하고 비에이치 요런 쪽은 어, 이 애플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기관 쪽에서도 이백십육억 원 정도 사들이고 있는데 기관의 특징적인 부분이 연기금의 매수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기금 매수 규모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습니다. 보면 그 초록색으로 체크해야 될 포인트겠네요. 그리고 개인 쪽에서는 오백오십육억 원의 매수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 상승의 준비는 아직까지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뭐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이 사죠. 어, 지금 포지션이 바로 바뀌네요. 오십육억 원 정도 매수 우위로 출발했는데 지금은 외국인 쪽에서 더 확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디비하이텍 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십억 원 정도 팔고요. 기관 쪽에서는 사십팔억 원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이 사들이는데 이백이십칠억 원, 백이십칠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주 한국 비엔씨, 한국 비엔씨,
음, 그리고 오늘 선물시장에서 외국인이 강하게 사면서 출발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일 텐데요. 음, 외국인의 선물시장 매수 규모가 이천이백 계약이 넘어갑니다.
한국 비엔씨, 국전약품, 어, 이연제약이라든가 셀트리온 쪽이 좀 올라온다, 그죠?
금액으로도 이천 거래대 선물시장에서 강하게 매수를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은 선물시장의 동향도 한 번 더 눈길을 줘야 될 것 같고요.
치료제 백신 쪽.
다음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음, 코스피에서 털기 거래 모두 다 매수 우위입니다.
자, 그리고 어, 플래티어, 예, 아난티 좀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칠백억 정도 폭의 매수를 받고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십억 원 정도만 소폭의 매수 우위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산네오룩스하고 어, 어, 비엔케 금융지주, 현대, 레오캠바이오, 레오캠바이오, 예, 바이오주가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반등 움직임 뚜렷한 가운데 전 업종이 지금 상승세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먼저 돌려놓을 건가 봐요. 지금 경협 상태는 아니네요.
어, 요 셀리드 쪽도 같이 볼까요?
의료정밀이 약간은 좀 아쉬운데 나머지 섹터들 대체로 반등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요.
셀리드는 보합이다, 그죠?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운송장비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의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송장비 쪽에서도 자동차도 좋네요.
오스코텍이라든가,
현대기아차 그룹 쪽이 괜찮고요. 조선은 잠잠한데 자동차가 좋아서 업종 플러스권으로 나옵니다.
오스코텍, 어, 메드팩터, 그런 레, 레오캠 바이오, 음.
음, 조선은 나쁘진 않습니다. 은행하고요. 운수 창고 쪽, 전기가스, 기계, 의약품 쪽으로 비교되는데 너무 민간 섹터가 살아나는 모습이 전반적인 시세와는 조금은 괴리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레오캠 바이오는 요 저 기술 수출도 상당한데, 예, 못 올라온다, 그죠? 요거 스윙 매수 접근, 어, 저 사구육공공으로 하세요.
건물 상승 움직임, 반등 움직임이 괜찮은 조선 쪽은 의료정밀이 있는데요. 여기는 에스디바이오셀스와 덩치가 있죠. 덩치가 좀 커가지고요. 이 종목이 많이 밀리지는 않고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밀리는데 그 여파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통신 섹터도 제자리 걸음 정도의 움직임이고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 시총 상위주 일에서 십 위까지 대체로 오르는 가운데 삼성 에스디아이만 왕따입니다. 남들이 반등을 할 때 삼성 에스디아이가 반등을 못하네요. 보합권 정도 나타내고 있고요. 나머지 종목군들은 대체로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순서대로 한번 보시면은요. 삼성전자가 영 점 구팔 퍼센트 정도 한 육백 원, 칠백 원 오름세 나타내면서 칠만 이천 원 선 부근에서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 엠피 급등, 예, 만 팔천팔백오십. 지금 수익률 몇 프로입니까? 에즈윅 스튜디오, 덱스터 하고요.
삼성전자 네 거래일 만에 반등하는 모습 쪽에서 일전에 이십일 이동평균선에서는 지지가 나왔던 모습입니다.
아, 다날하고, 어, 브이에프엑스, 덱스터, 어, 쪽도 같이 올라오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보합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십 퍼센트 갑시다.
네이버하고 카카오도 나란히 일 퍼센트 안팎의 오름세, 여기에 제약바이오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 거래일 연속해서 반등 움직임 이어가면서 오늘장 구십만 원 선 회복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 아, 삼십 퍼센트 갑시다, 그러면. 자, 위지윅 스튜디오. 이것도 경, 아, 또 위험하지 않나?
셀트리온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
아, 신고가 갱신이네. 에이,
과연 이 렉키로나와 관련된 기대가 각종 코로나 성적 속에서 렉키로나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여기에 포커스가 켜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브이에프엑스. 자, 엠피 급등, 한온시스템, 한온시스템 매각 이야기가 이제 나왔다, 그죠?
현대기아차 그룹 좋습니다. 일 퍼센트 안팎의 반등 움직임을 나타내서 시총 면에서는 꽤나 반등 전력이 많은 거고요.
음, 그것 때문에 올라오고요. 엠피 오늘 뭐 대장이네. 예. 이만 원 갈 것 같은데.
그 밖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쪽으로도 이 퍼센트대 거래일 상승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일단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보이고 있고, 어, 셀트리온, 비덴트, 부광약품, 아, 카카오페이, 셀트리온 헬스, 어, 보이고 있고,
다음으로는 코스닥 가겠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상승하고 하락이 많이 엇갈립니다. 섞여 있고요. 이 차 전지 소재가 안 좋고 제약바이오 좋습니다.
한국 비엔씨, 아, 보령제약, 보령제약 요거 괜찮네요.
그리고 게임 섹터도 많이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뭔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죠? 어.
거는 기대가 고스란히 시세에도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사 퍼센트 넘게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이노데 빠지네. 어, 국전약품, 그리고 다날, 예, 다날, 예, 갤럭시아, 머니트리, 한글과 컴퓨터, 한컴, 엠디에스, 한컴 엠디에스가 강세네요.
셀트리온 제약도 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그 밖의 종목군들은 대체로 밋밋합니다. 어, 에이치엘비가 강보합권 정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하락으로 반영이 잡히고요. 에코프로비엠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그리고 엘엔에프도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약세권, 게임센터 펄어비스, 카카오비엔씨, 위메이드까지 장 초반에 왔다 갔다 했는데 좀 약세 추세 나오고 있습니다.
솔루옥션, 음, 연락 빠지네요. <laughs> 동화약품, 삼성전자 대형주 쪽으로 붙나요? 예. 국전약품, 동서, 우리기술 투자, 예.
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고르게 밀리는 가운데서 위메이드가 삼 퍼센트 정도까지 약세가 확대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위지윅스들이 아까 육 퍼센트까지 가는 것 같은데 위에 꼬리 나온다, 그죠? 국전약품, 강원랜드, 엘지이노텍, 아, 에프에스엔, 예, 한온시스템, 동화약품.
전체적으로 움직임 보겠습니다. 양시장 나란히 강한 반등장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코스닥이 동선이 빠지네요. 코스닥 지수 하락 전환됐습니다.
아, 근데 이노뎁, 어, 이노뎁, 한 번 더 잡으세요, 이노뎁.
좀 별다른 조금밖에 안 돼가지고 시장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확실하게 좀, 음, 장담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어제 절반 잡았죠. 추가 매수, 예, 추가 매수의 마지막은, 예, 이만 사천오백 원에 잡아놓으세요.
유가증권 시장 같은 경우는 탄력이 약간 나왔지만 시장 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치고 있거든요.
예, 매수를 그 정도로 봅니다.
어, 시장이 헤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종목 빅쓰로는 상승이 구백구십사 개 종목이고요.
진원생명과학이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 아, 미코바이오, 미코바이오 매수, 예, 엑세스바이오, 어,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이런 것도 진단키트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락 종목은 천백칠십팔 개 종목으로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음, 한 구 대 십일, 뭐 이 정도의 비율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상한가, 하한가 종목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고 종목별로 보자면은 이쪽 의료 장비 쪽에 메디아나 동장 시작부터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 움직임이 나타나네요.
엑세스바이오, 어, 양봉 나온다, 그죠? 어, 요것도 저 추가 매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진단키트. 자, 비덴트의, 어, 비덴트하고 위지트, 어, 위지트하고 우리기술 투자, 어쩌?
이 종목이 가장 강한 탄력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밖의 종목군들 진단키트도 좀 전에 뭐 랩지노믹스라든지 에스디바이오센서 이쪽으로는 약세 움직임이 나타나는데 미코바이오메드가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는 흐름 속에서 제약 바이오 섹터는 다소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막 그렇게 강하진 않다, 그죠? 예. 한국비엔씨, 위지윅 스튜디오, 비덴트, 어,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케이티엔지, 아, 다 고만고만하네요.
이제는 치료제 쪽으로 모멘텀이 탔나 봐요.
자, 양대지수 영 점 삼칠, 어, 플러스 거래소돼 있고요.
한국 비엔씨가 어제도 십 퍼센트 급등을 했었죠. 오늘장도 오십선 확인해주면서 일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하고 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사구 마이너스. 자, 일진머티리얼즈가 나오면은, 어, 이차전지인데요.
세종메디컬도 이쪽에 모멘텀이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예, 포스코 케미칼, 아, 빠지네.
오늘장 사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음, 지금 치료제 쪽 모멘텀 있는 종목분들 오늘장 움직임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엘엔에프, 어, 신나게 빠진다, 그죠?
거기에다가 또 인트로메딕을 중심으로 해서 사이언스 모멘텀 받은 종목군들도 강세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어, 피엔티라든가, 어, 일진머티리얼즈만 올라가는 걸로 봐야겠네요.
음, 여기에 엘씨씨 쪽이 어제부터 좀 꿈틀거렸잖아요.
후성도 같이 보이네요. 자, 후성 스윙 매수,
어제 시장 그렇게 부진한데도 대한유화는 결국에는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기록을 해줬습니다.
스윙 매수로 보시고 이만 사천사백 원.
대한유화가 현재 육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유가 하락이 반가운 건지, 그리고 음, 이쪽에는 마진율을 좀 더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제품 가격이요. 제품 가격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롯데케미칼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 보여주면서 많이 밀려서 그런 걸까요?
비덴트 휴마시스의, 현대바이오, 국전약품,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의, 예, 컴투스, 어, 위메이드, 어, 음, 다른 쪽은 조이맥스,
음, 싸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는 국제유가의 어떤 움직임과 함께 연동돼서 업황이 전환된다고 보는 건지 분석은 좀 더 필요해 보이는데요. 엘씨씨 쪽이 확실히 좋습니다. 소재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시장 대비로 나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 특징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조이시티죠. 예, 그 다음에 넷게임즈, 예, 게임즈는 일부가 올라오는데요.
그리고 요즘에 흐름 좋은 카카오페이는 장 초반에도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분은 어떤 종목 보고 계실까요? 김민성
넷게임즈 요거 스윙으로 갈까요? 어, 일단 패스.
네, 저는 오늘 이제 삼성전기 종목을 좀 보고 있고요.
오케이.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고요.
이 삼성전기 굉장히 주가가 굉장히
어, 대형주 위주로 바이오주 어, 좀 올라오고요.
최근에 이제 뭐 삼성전기가 알에프에프씨디, 에프피씨디로 그리고 이제 시장에 붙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뭐 장중 대비 대형주 흐름 중에서는 삼성전기가 그래도 좀 돋보이더라고요.
치료제, 백신, 진단키트, 어, 브이에프엑스 하고요. 이차전지 일부 종목들, 게임 일부 종목들 강세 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전약 후 강 쪽으로 보니까 어, 좀 더 지켜보시자고요.
오 퍼센트 올랐다가 현재 삼 퍼센트 가량 이렇게 상황이었었는데, 결국 이제 삼성전기가 이렇게 알에프 에프피씨디를 띄어낸 부분에 어떠한
자, 어, 정리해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